안녕하세요, 여러분. 당신의 자동차 리뷰 채널 오토 버딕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할 차량은 바로 2026년형 제네시스 GV60입니다. 럭셔리 전기 SUV 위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기술과 감성, 퍼포먼스를 모두 담은 모델이죠. 그럼 지금부터 이 특별한 차량의 진짜 매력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그동안 조용히 고급 브랜드로서 입지를 다져왔고, 이번 GV60을 통해 더욱 대담하게 시장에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2026년형 GV60은 단순히 전기차가 아니라 미래의 감성을 오늘에 담은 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전면의 분리형 헤드램프와 유선형의 외관 디자인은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Clamshell 후드와 flush door handle까지 디자인 요소 하나하나가 공기역학적 효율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진정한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여백의 미를 살린 디자인 철학은 탑승자에게 편안함과 여유를 줍니다. 플로어가 평평하고 panoramic glass roof까지 더해져 개방감은 상당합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크리스탈 스피어입니다. 시동을 걸면 마법처럼 회전의 gear selector로 변신하죠. 이 작은 디테일 하나만으로도 GV60의 미래 지향적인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GV60은 현대자동차 그룹의 eGMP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지만 제네시스만의 특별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특히 퍼포먼스 모델은 dual 모터를 탑재해 430마력 이상의 출력을 자랑하며 부스트 모드를 활성화하면 짜릿한 가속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로백 4초대, 전기차지만 스포츠카 못지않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주행거리는 최대 430km, 270마일까지 가능하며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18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VEL 기능도 지원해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다른 전자기기를 연결하거나 다른 전기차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은 기대 이상입니다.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서스펜션을 조절하는 기술 덕분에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까지 편안하게 즐길 수 있죠. 실내는 이중 차음 유리와 능동형 소음 제거 기술로 정말 조용하며 스티어링 반응도 민첩하고 직관적입니다. 얼굴 인식과 지문 인증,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OTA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등 첨단 기술도 가득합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스마트하고 진화하는 파트너라고 할 수 있겠죠. 2026 제네시스 GV60, 과연 살 가치가 있을까요? 스타일, 성능, 기술을 모두 원하는 분들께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제네시스는 이제 단순한 도전자가 아닌 시장을 이끄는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토 버딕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